2026년 병오년은 하늘의 불과 땅의 불이 겹치는 해이다. 이는 불길이 왕성하게 타오르는 시대적 기운을 의미한다. 불은 빛과 에너지, 창조와 파괴의 양면성을 동시에 지니며 이 해는 대박과 쪽박이 극명하게 갈리는 해로 상징된다. 기회, 새로운 에너지, 기술, 창의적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한다. 열정과 추진력이 강한 사람에게는 눈부신 성취와 명예가 따른다. 과감히 도전하고 불필요한 것을 태워내는 사람은 큰 결실을 얻는다. 위험. 불길에 휩쓸리듯 조급함과 탐욕에 빠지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. 불균형한 욕망과 무리한 투자는 쪽박을 만든다. 겉은 화려하나 속은 공허한 것 거품에 집착하면 불타고 사라진다. 불의 시대, 창조와 파괴, 열정, 속도전, 양극화, 운명적 선택. 빛을 따르는 자 vs 불에 타는 자. 균형, 자기 절제, 불필요한 것 버리기. 2026년 병오년은 자신의 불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삶이 찬란히 빛나거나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시대이다. 10월 중순부터 병오년 운기가 시작되므로 미리 준비하여 대처하시길 바랍니다. 청수궁 상담 문의는 010-8713-3439입니다.